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에, 오늘은 우리 귀한 선교사님을 한번 모셨어요. 마이클 조 선교사님입니다. 네, 본인 소개하고 인사 한마디 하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마이클 조 선교사인데, 아, 일월 달에 일월 이십사일 날 아이엠 선교회에서 아, 세간에 아주 어, 떠들썩하게 나왔던 그런 코로나 사태 때 나왔던 사람입니다. 요번에 처음 제가 아, 이렇게 언론에 어, 특별히 영광입니다. 안희환 목사님 있는 곳에 와서 이렇게 처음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laughs> 이번에 마음고생을 굉장히 많이 하셨잖아요.
아, 예, 많이 했죠.
그때 사실 이제 언론 통해서 공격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억울하고 속상한 면이 참 많을 것 같아요.
아, 예, 많이 봤습니다.
네. <laughs> 하여튼 잘 헤쳐나오셨는데 그, 그 얘기를 그 사람들이 사실 언론 통해서만 정보를 접하다 보니까 왜곡되고 편향된 정보에 빠져서 같이 비난하고 같이, 같이 공격하고 같이 오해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아, 아, 예. 네, 예, 네. 음, 네.
예, 그런 부분들을 좀 드러내고 밝힐 필요가 있다고 생각이 되어졌습니다.
네네네.
네, 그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제가, 아, 두 달 동안 언론에 이쪽 저쪽에서 나올 때, 아, 제가 반응을 한 번도 안 보였어요. 이제 왜냐하면, 에, 코로나 때문에 정말 고통받고 있는, 아, 정말 많은 우리 세상에 있는 분들한테 많이 죄송하더라고요. 그래서 죄송해서 하고 저 때문에 또 혹시 손해를 보신 분이 있으면 그런 것들.
음, 음. 음,
두 번째는 사실 특별히, 특별히 우리 교회에 자꾸 교회빨 교회빨 해서 넘어가는데 제가 좀 죄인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저 때문에 그냥 그런 것 같아서 너무 죄송해서 사실 가만히 있었습니다.
음, 음, 음.
어느 곳에서 나가서나 뭐 기자분들이 거의 그냥 한 백 분이 붙었을 겁니다. 네, 막 붙어가지고 엄청나게 한마디만 해라 하는데 제가 말 한마디를 해도 이게 이분들이 왜곡하게 하고 또 이상한 말을 쓰고 뭐 날조, 허위 이런 것들을 하는데 괜히 또 대답을 했다가 어, 또 국민 여러분께 또 죄송한 것도 있고, 또 두 번째는 이 이제 특별히 교회들한테 저 때문에 욕을 먹을 것 같아서 그랬었죠.
어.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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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일단 나왔던 것들 중에서는 여러 가지들이 있는데 뭐, 뭐 학위 위조 뭐 이런 거 같은데 <laughs> 그러니까요.
음. 음. 그러니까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돌았어요. 이게 마치 거짓말, 사기꾼, 협작꾼, 아, 이런 식으로 몰아가던 거 저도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아니 가, 간첩.
예, 예.
네, 간첩 있습니다.
<laughs> 아, 간첩같이 나왔어요?
간첩 넣었습니다. 간첩. 근데 응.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이게 해명이 되어야, 예, 그래야 이제 오해하는 사람들이 헷갈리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네, 학위 위조, 그 다음에 또 간첩, 날조, 그 다음에 뭐 하여튼 별게 다 나와.
예. <laughs> 어.
사기꾼, 횡령, 뭐 배임 이런 게 막 나왔는데, 아, 먼저 이제 그 제 백그라운드는 그 했는데 그 관광 영어학과가 그 새롭게 하셔서 나갔을 때 제가 경영이라고 했는데 그 제가 언론에 딱 한 번 나왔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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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음.
영상에. 거기다 자기들이 잘못 적었어요.
음.
영어라고. 근데 이제 그거를 어떤 기자분이 악의적으로 편집을 해서 그렇게 내고, 제가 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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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속인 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아니고 그분들이 바닥에 있고, 저는 이제 또 뭐 또 어디서는 진짜 이제 제가 이제 간증을 할 때 또 이게 영어를 할 때 하나님 정말 공부도 열심히 했고 또 하나님 또 가르쳐 주셨으니까 하나님 받은 은혜를 얘기했는데 뭐 영어 하나도 못하는 뭐 가짜다 뭐 이런 얘기요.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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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 그러면 이제 제가 여기 있을 수가 없는데, 그리고 이제 아, 통역 같은 경우도 저희 과가 관광경영학과예요.
음, 음. 음. 음.
관광경영이니까 저희 교수님이 아시아 이벤트 업계 회장님이셨습니다.
음. 음. 어.
그래서 대천 머드 축제, 한산 모시 축제, 또 그다음에 해미, 또 뭐 서산, 또 그다음에 어디 금산 인삼 축제 이런 때 제가 영어를 아무래도 잘하다 보니 거기서 통역을 제가 담당을 해서 예, 했었고, 그 다음에 뭐죠, 뭐 이렇게 목사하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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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음, 음. <laughs> 예, 예.
그때 목사 이게 이제 하이라이트인데,
예.
제가 늘 저는 목사라고도 다닌 적도 없고 선교사였는데, 제가 이제 안수를 주고 이제 안수를 받고 나서 이분이 총회에 등록을 안 했나 봐요.
예. 음.
이분이 선교를 나가셨거든요.
음.
교단이 작다 보니까 저는 항상 군소교단이라고 얘기했었고 항상 간증에도 겸손한 사람이라 이랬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제가 백석 대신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음.
그래서 교단에서 근데 진짜 백석 대신 총회장님부터 시작해서 최고를 저를 끝까지 보호해 주시고 특별히 노회에서 이런, 이런 사람 나가면 안 된다.
음, 음, 음. 음. 음, 음.
방역 때문에 잘못한 건 맞지만 한국의 다음 세대를 위해서 신학적인 배경 절대 이상하지 않다.
음.
그래서 끝까지 저를 보호해 주시고 지금도 어제도 만나고 왔는데 너무 감사하고, 또 목사님도 제가 수년 전에 뵙고 제 앞에 강사였는데 그때 딱 하고 밥도 먹었는데 그때 이후로 저는 목사님을 따라다녔죠, 유튜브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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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한 일 년 전부터는 <laughs> 그러는데 일 년 전부터 많이 나오셔.
<laughs> 예, 예.
야, 이분이 나오셔야 되는데, <laughs> 이셔야 되는데, 막 올라가시더라고요.
<laughs> 예.
그래서 됐다.
예. 음.
한국에 소망이 있다.
음, 음, 음.
<laughs> 우리, 우리 안희환 목사님 같은 분이 한국을 일으킬 줄 믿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보니까 학교 시스템이 굉장히 놀라워요.
네.
예, 아주 커다란 비용을 들이지 않으면서도 헌신된 선생님들 중심으로 어, 아이들의 삶이 변하고 또 실력도 쌓을 수 있는 이런 좋은 구조 시스템을 만들어 놓았던데 어떻게 이게 가능했죠?
네.
이제 멀- 먼저 이것 때문에 또 언론에서 언론에서 저희가 칠십만 원 받는데 이게 왜 그러냐.
음. 음,
근데 일단 이제 선생님들이 헌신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일단 제가 집도 없고 통장도 없고 차도 없습니다.
음,
그러니까 이제 왜냐면 청렴하게 살려고 노력하는데 이거를 또 지금 제가 고소를 당했지 않습니까?
음, 음.
예, 교육부에 대해서.
음.
그래서 반부패 경제 수사부에 이제 붙었는데.
아니, 반부패 경제 되려면은 좀 돈을 많이 가져야 될 텐데.
예, 그러니까 이제 통장도 없고 차도 없고.
네.
아, 그건 이분들은 황당한 거죠, 지금.
어,
근데 찾을 수가 없으니. 근데 저는 원래 그렇게 결정을 하고 했으니 제가 볼 때는 타겟을 잘못 잡으신 것 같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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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꾸라지를 잡아놓고 이게 다 용이다라고 지금 생각해서 모든 언론에서 했는데 그건 아니고요. 제가 집도 없고 통장해서 일단은 저희가 헌신을 해요.
음.
선교사님 헌신하고 두 번째는 시스템 자체가 제가 십사 년 동안 저희는 이제 목사님은 목사님이 하셨지만 이런 이야기 하시지만 저희는 다음 세대를 위해서 어떻게 하면 한국의 다음 세대들이 그렇기 때문에 신앙, 생활, 학습, 선교, 영역 선교를 얘기하는 겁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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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영역, 정치, 경제, 문화, 그리고 이 땅끝 선교까지 이런 것까지 아주 체계적으로 시스템 다 만들어 놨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그걸 또 온라인으로, 오프라인으로 한국과 외국에서 할 수 있도록 만드니 그런 이제 뭐 아이들이 쉽게 공부할 수 있는 전과목 다 해서 뭐 하루 종일 공부하고 한 십오만 원 정도면 될 수 있게 만드는데 언론에서는 저희가 떼돈을 버는 준 재벌인 줄 알고 집도 없고 통장도 없고 차도 없는데 <laughs> 준 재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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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이제 학교 법인이나 학교 재단들이 그 비리에 연루돼 가지고 탈이 난 경우가 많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제 수익도 많고. 근데 이제 지금 선교사님 진행하는 아이엠 학교는 사실은 굉장히 급성장을 해가고 있는 학교고 학생들도 점점 많아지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그런 와중에 수익이 당연히 많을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한 모양이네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뭐 한 학교만 해도 뭐 이런데 저희는 그게 학교를 한 게 아니라 사실은 교회를 세워줬거든요.
음. 음.
그래서 어, 뭐 어떤 방송들은 또 일교회 일학교도 하고 또 많은 교계에 있는 분들이 교회 안에다 학교를 해야 되지 않겠냐.
음, 음. 음. 음, 음, 음.
왜냐하면 다음 세대를 살려야 되고 또 학교 밖 아이들, 우울증, 자살, 또 왕따 이런 것뿐만 아니라 미디어 중독, 꿈이 없는 아이들, 대화가 안 되는 아이들, 가족 간에 이게 불화가 있는 아이들이 정말 주님 안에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학교를 만들려면 이게 누가 해야 되면 헌신자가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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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교원 자격증을 갖고 있거나 땅이 있거나 그런 것이 변화됐다면 공교육에서 탈공교육을 하지 않죠.
음. 음. 음,
근데 저희는 또 오해를 하시는 것 같아요. 이 공교육만 하는 줄 아는데, 아니, 아니, 이, 이, 이쪽만 하는 줄 아는데 공교육을 하기 위해서 방과후 학교도 그리고 또 우리는 대안학교도 도와줘요.
음. 음. 음, 음. 음,
컨텐츠를 제공하는데 제가 그래서 이 오해를 하시는 게 컨텐츠를 제공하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여기 반부패 경제 수사대는 제가 이 모든 것을 하는데 그거에 어마어마한 돈을 벌어서 준 재벌인 줄 알고 지금 탈탈 터는데 언론에서 이제 더 그때 이후로 나오질 않습니다.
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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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왜냐하면 제가 고소를 받아서 이제 가고 있지만 나올 게 없기 때문에.
음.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네.
근데 우리 선교사님들이 그럼 한 달 페이를 칠십만 원 받는다는 거네요.
네, 네, 네.
근데 그거 가지고 생활이 돼요?
왜냐하면 공동체 생활하니까.
네. 음.
왜 공동체가 중요하냐면 하, 이 교육이란 건 네 가지 분야입니다.
음. 음.
신앙, 생활, 학습, 선교, 영역 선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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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영역 선교로 문화, 경제, 정치, 문화.
음.
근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우리는 학습만 얘기해요.
음.
학교라는 건.
음.
이 구조를 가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아이들이 변화돼. 그래서 공동체 생활합니다.
음.
같이 살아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선교사님들이 같이 사니 같이 먹잖아요.
음.
그러니까 비용이 안 들어갑니다.
음.
잠을 같이 잡니다.
음.
그러니까 비용이 안 들어갑니다.
음.
차도 같이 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안 들어가고 공동 육아를 하고 부모가 또 선생님이 되어서 또 가고 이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들어가지 않는데 대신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통장을 따도 뭐 이렇게 백오십만 원, 뭐 전 재산 팔십만 원, 칠십만 원 이렇게 되는데 이번에 일이 생겼는데 학부모님들이 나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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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선교회 분들이 나서서 헌금하시고 이제 건축까지 하자고 그래서 지금 안성에 저희가 건축을 지금 십오 년 동안 없었던 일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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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반가운 소식이네요. 어, 어.
그래서 목사님이 좀 이사를 제가 해달라고 제가
예. 아예 아예 방송 예, 공개적으로 지금 요청을 하네요.
방송 예, 요청합니다. 우리 아니 그 교육을 해야 되니까 제가 사실 그래서 만나 찾아뵀는데 오늘 방송까지 나오게 됐습니다.
예. 그 저기 어, 한 분이 기증을 좀 하셨다면서요.
예, 예, 기증해서 아, 너무 감사하죠.
음, 음.
그렇게 하고 이제 그래서 지금 설계도 예, 오늘 거의 마무리 짓고 네, 네.
음. 아, 그렇군요. 아주 기대가 많이 됩니다.
아, 예.
예.
그래서 이참에 그냥 국가에서 인정하는 대안학교로 들어가 보니까 <laughs> 지금 고민도 하고 있고 이제 많이 오셔요.
음, 음, 음. 근데 국가에서 인정하는 대안학교로 들어갈 경우는 교과 과정에 제약을 받잖아요.
제가 고민이죠.
그죠?
세 가지가 있어야 되는데 아셔야 되는 게 이제 내년부터 지금 난리가 나는 거죠.
음, 음.
왜냐면 이제 어떤 의원이 지금 이걸 해서 법을 만들어서 통과시켰지 않습니까?
음. 음. 그 의원 얘기해도 돼요?
아, 그거는 잘 제가 생각이 안 나요.
<laughs> 아, 네, 알겠습니다.
목사님이 목사님 아실 것 같아서 따로 하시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하시고.
알겠습니다.
그 의원이 그래서 국회에 넘겼지 않습니까?
예.
국회에 넘겨서 이게 이제 난리가 난 거죠.
음. 음, 음.
우리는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럼 교지가 있어요.
음.
땅.
음, 음.
선생님인데 선생님이 교육감이 인정하는 선생님도 있어요.
음. 음,
그건 누구냐면 교원 자격증이죠.
음, 음.
세 번째는 영어로 못합니다.
음.
다른 말로 못합니다.
음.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에서 쓰고 있는 대부분의 국제학교는 우리나라에 인정이 안 해주니까 영어로 기독교 교육을 하고 있는 미국 교재들을 많이 사용하는데 그게 다 불법이 이외에도 정말 많아져요.
음. 음.
그래서 공교육에서 따로 나온 아이들을 다시 공교육으로 넣기 위한 이런 시스템이거든요.
음. 음.
물론 이제 돈도 주고 또 이게 서포트도 해주고 막 이렇게 되는데 어, 그런 역사를 또 가르쳐야 되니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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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예, 그리고 또 다른 것들을 또 넣어야 되니까 그거에 대한 믿음으로 기르고자 나왔던 이들이 정말 믿음으로 기르기 위하여 만든 이 학교를 다시 놓친다는 거는 안타까운 사건이 있어서 저도 이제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학교를 할 마음은 별로 이제 이거를 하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중심에서 하겠지만 저희는 이제 사실은 좀 이렇게 교회들이 일어나서 하면 되는데 지금 제가 피의자 신분이어서 <laughs> 이거를 징역을 보내주시려고 지금 고, 고소를 당한 상황이니 지금 어떻게 날지 모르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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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음. 이 방송 듣는 분들은 기도해 주세요.
네. 네.
아, 여차하면은 구속이 될 수도.
아, 아니, 구속이 아니라 지금은 국립기도원이라고.
예.
국립기도원.
아, <laughs> 국립기도원이라고 합니까?
<laughs> 국립기도, 예.
<laughs> 예.
국립기도원이라고 얘기해 주시죠.
근데 이제 할 일이 많은데, 예, 그렇게 되면은 좀 리듬이 끊어지니까 그 기도를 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어, 제가 사실은 계속해서 교회들마다 학교를 세워야 된다.
<laughs> 네. 네. 네, 네.
교회들마다 학교를 세워야 된다. 그래서, 어, 일주일 내내 잘못된 가치관 다 배우다가 주일날 하루 와서 한 시간, 그것도 한 시간 중에 설교도 한 이십 분, 그래가지고는 애들 정서가 영성이 제대로 키워질 수가 없다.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말씀에 입각해서, 어, 역사관, 세계관, 인생관, 가치관, 물질관 이런 모든 것들을 심어줘야 제대로 된 인물감들을 키워낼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끄집어냈는데, 어, 조금 전에 선교사님이 말씀하신 대로 그 법안이 이제 적용이 되기 시작하면은 사실 이런 것들이 다 불가능해지는 거잖아요.
네, 네, 네. 불법이 되죠.
그죠?
내년부터.
예.
네.
그리고 지금 기존에 이미 학교를 운영하고 있던 곳들도 사실 다 지금 궁지에 빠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렇죠. 뭐 그렇게 되면은 이제 법안이 만들어지니까 나머지는 운영하는 게 탈세로 되는 거죠.
음. 음, 음.
예, 예, 탈세로 바뀌는. 그래서 이런 게 있다 보니 이제 모르시는데 긴가민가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도 이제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전국에 지금 미인가 대안학교 조사가 다 들어갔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조사를 했고 지금 이 영상 보는 분도 다 하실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미인가 대안학교를 하고 있는 분들한테 정말 제가 정말 송구스러워요. 제가 죄송하고, 그래서 왜냐하면 미인가 대안학교 들어갈 때 그 밑에 보면 아이엠 국제학교법 이렇게 해서 지금 조사가 들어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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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그래서 참 죄송하더라고요. 참 죄송하고 그런데 이제 그래도 지금 우리가 준비하지 않으면 에, 정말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내년에. 네.
근데 지금 선교사님이 본인이 이제 책임 의식을 느끼기 때문에 죄송합니다라고 얘기를 했지만은 사실은 아이엠 이 케이스가 아니었다 치더라도 현 정권은 사실은 이 교육 분야 쪽에 계속 파고들 생각을 가지고 있었고 일을 진행하고 있던 상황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 일이 터지지 않았어도 계속 요건 진행이 됐을 겁니다.
네. 네.
다만 그걸 조금 앞당긴 측면이 없지 않아 있었던 거죠.
음.
그리고 이제 교육 분야만이 아니에요. 지금 전방위적으로 다 이 교회를 억압하고 찍어 누르는 것들이 아주 급속도로 지금 진행이 되어져 가고 있어요. 정신 못 차리고 넋놓고 있다가는 한국계 전체가 진짜 제대로 폭탄을 맞아가지고 엉망진창이 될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정신 바짝 차리고 좀 깨어있을 필요가 있는 거죠.
우리 선교사님은 사실은 어, 영혼 구원, 그 다음에 다음 세대 살리는 거, 여기 이제 모든 것을 쏟아부으려고 작정을 하신 분인데, 예, 어떤, 언제 그런 비전을 받으셨는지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이제 스물두 살에 이제 자살 시도를 갔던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이제 아버님, 그러니까 양쪽 장애 집안에서 태어나서 정말 시골에서 자라면서 꿈이 없고 자살 시도까지 정말 우울증까지 가고 자학증까지 갔던 제 삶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셨고, 그리고 주님이 열방을 다니며 복음을 전하라고 하셨고, 그리고 정말 그것 때문에 예, 하나님 영혼을 주시고 또 시사영학원에서 잘 나가다가 모든 걸 그만두고 서른한 살에 선교사가 돼야 되겠다 해갖고 외국을 나가려고 그랬더니 하나님이 제 마음에 세 단어를 주셨습니다.
음, 음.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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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국 선교, 선교 한국, 열방 선교.
음. 음.
다음 세대를 다시 일으켜서 한국 선교를 일으키고 무너진 이 한국에 있는 이 선교의 이 전도를 받은 이 미전도 종족 가운데 다음 세대가 일어나서 한국 선교를 일으키고 다시 선교 한국을 만들어서 십만 선교사 열방에 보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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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음, 이 사건을 많이 겪어가면서 제가 소망을 한 가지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게 있어요. 하나님, 저 쓰레기 돼도 좋고요, 짓밟아도 좋고 다 좋은데 하나님 한 가지는 제게 꼭 해주십시오.
음, 음, 음. 음. 음.
그 한 가지는
음.
복음을 전하게 해주십시오.
음, 음.
정말 복음 전하고 싶습니다.
음.
정말 오명을 쓰, 쓰고 신천지란 얘기도 듣고 간첩이란 얘기도 듣고 뭐 별 얘기를 다 듣고 떼돈을 벌었다니 저도 정말 들어가면서 야 이게 어디까지 가는 거지 이분들이.
음, 음.
근데 제가 되게 나서고 싶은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이게 분위기가 괜히 나갔다가 짓밟힌 우리 한국교회 마음이 너무 아프고 우리 애들이 너무 마음이 아파서 나갈 수가 없더라고요.
음, 음, 음. 음.
그래서 이따가 이제 그래서 이제 하여튼 뭐 그래가지고 자꾸 이렇게 내가 감정적으로 바뀌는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래서 이제 아 이제는 아 이제 두 달 지났으니 뭐 제가 뭐 감옥에 가든 뭘 가든 가야 되겠다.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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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서 뭐 뭐 제가 국립기도원을 갔다 오더라도 예, <laughs> 그래도 저는 국립기도원 갔다 와도 또 와서 다음 세대 살리고 한국교회 일으키고 열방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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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 하나님이 역사 세상 만물을 움직여 가시는 걸 보면은 어중이 떠지게 수많은 군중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자기의 전 존재를 쏟아부은 생명까지도 걸고 순종하려는 헌신하려는 자세를 가진 사람들 중에서 일을 행하시거든요. 우리 선교사님에게도 그런 열정, 사명, 헌신의 자세가 있다고 생각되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또 그 마음에 위로를 주실 것이고 다시 이번 일을 계기로 더 멋지게 일어나서 선한 싸움, 승리를 거두게 하실 것이라고 믿습니다.
어, 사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늘 좋은 <laughs> 일만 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예레미야가 예레미야 이십 장에 이런 고백을 하잖아요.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다면, 나의 어미가 나를 생산하던 날이 복이 없었다면, 나의 아비에게 소식을 전하여 이르기를 네가 득남하였다여 내 아비를 즐겁게 하던 자가 저주를 받았다면, 그 사람은 여호와께서 무너뜨리시고 후회하지 아니하신 성까지 되었다면, 그리고 낮에는 떠드는 소리, 밤에는 부르짖는 소리를 듣게 하였다면, 이는 그가 나를 태에서 죽이지 아니하셨으며 내 어미의 배로 항상 부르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내 어미의 배로 내 무덤이 되게 하지 아니하신 연고로다. 내가 어찌하여 태어나서 고생과 슬픔을 보며 나의 날을 수욕으로 보내는 거. 이게 탄식이잖아요. 예레미야가 말씀을 전하는 것 때문에 너무 고통이 심하니까 이런 생각도 해본 거예요. 내가 다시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선포하지 아니하리라. 말씀 때문에 고통을 겪으니까. 그런데 그럴 수가 없어요. 내가 다시는 여호와의 이름으로 선포하지 아니하리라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내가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또 다시 나가서 말씀 전해요. 우리 마이클 조 선교사님도 동일한 거예요. 너무 고통스럽죠. 힘들죠. 눈물 나죠. 그런데 그만두려니 그만두는 것보다 차라리 고통을 당하고 힘든 게 낫지 그만둘 수가 없는 거예요. 또다시 다음 세대 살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뛰어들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네.
그리고 왜 그렇게 하느냐? 그게 존재 이유니까. 그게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목적이니까. 그것을 위해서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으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거든요. 아, 이런 것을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기억하시고 꼭 기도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제 안성 쪽에 부지가 마련이 되었고, 이제 설계도 진행이 되고 있고, 또 이제 건물 지어지고, 또 본격적으로 교육도 시작이 되는데, 어, 그 학교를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비전에 대해서 좀 나눠주시고, 어, 정리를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음.
제가 이 시청자 여러분, 우리 목사님 지금 말씀하셨잖아요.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
<laughs>
지금, 지금 그대로 외운 것을, 외운 게 아니라 들어온 것을 그냥 말씀하시고, 어, 저는 못하는데 목사님 정말 어디 뭐 없는데 지금.
아, <laughs> 원래 없어요.
와, 근데 그거 어려워.
<laughs>
아니, 근데 제가 유튜브 볼 때마다 와, 앞에 스크립트가 있겠지 이랬는데 이걸 이렇게 하시는 거잖아요.
네.
야, 정말 와, 목사님 되게 똑똑하시네요.
<laughs> 갑자기 인터뷰 내용이 이상하게 변질되고 있어요.
아, 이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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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상.
<laughs>
아, 근데 진짜 알겠습니다. 하여튼. 아, 근데 제가, 아, 그 말씀만, 근데 너무 눈물이 나네요, 목사님.
음.
아, 그 말씀 제가 받고 갑니다.
음.
저는 그 안성에 있는 데는 다음 세대 선교센터로 만들고 싶어요.
음, 음.
그래서 거기에서, 어, 정말 기도하는 거는, 어, 정말 다음 세대 이 전도를 받은 미전도 종족이 되어가는 삼 퍼센트 미만.
음. 음.
우리나라가 오백만이면 삼 퍼센트면 십오만 분이 안 되거든요.
음, 음.
그러면 초등, 초, 중, 고, 대까지 합해서 이렇게 된다면 우리의 미래는 육만 오천 개 교회 중에서 이십 년 뒤에, 이만 오천 개 교회 중에서 이십 년 뒤에 남는 교회는 몇 개일 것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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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리고 그 안에 정말 그곳에서 집사가 되고 장로가 되어서 섬길 사람은 몇 명이 될 것인가.
음, 음, 음.
특별히 한국에 수많은 이십만 명의 목회자까지 나왔다는, 정말 삼만 명의 선교사가 나갔다는 이 정말 있을 수 없었던 이 어마어마한 <clears throat> 선교 부흥을 다시 꿈을 꾸기 위하여 이 다음 세대 선교센터가 일어나서 귀한 선배님들이 오고 또 이걸 배워서 교회마다, 저희는 학교로만 하는 게 아닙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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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안학교도 할 수 있고 일반 방과후 학교도 할 수 있고 홈스쿨도 할 수 있고 또 뭐 학원도 하시는 분들이 다 와서 누구든지 교회에서 그걸 가지고 복음을 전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센터를 만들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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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어, 개인적으로는 안희환 목사님이 또 이사님이 되셔서 같이 또 우리 역사교육뿐만 아니라 신앙교육을 좀 해주시고, 저희는 또 온라인으로 돌아가니까 유튜브로 송출이 될 것 같습니다.
음. <laughs> 음. 음, 음.
네.
지금, 지금도 직함이 뭐 이사장, 이사, 아, 뭐 발행인 해서 서른여섯 개인가 되는데 그 하나 더 추가하는 거예요?
뭐 너무 많은데. <laughs> 서른여섯 개네. 아.
이제 더 이상 안 하려고 했던 건데.
<laughs> 네. 아니, 다른 거는 이제 없어질 거지만 이거는 오래 갑니다.
<laughs> 아, 그렇죠.
예, 예, 왜냐하면 다음 세대이기 때문에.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야, 이거 말씀을 참 잘하십니다.
<laughs> 예.
어, 하여튼 다시 한번 부탁드릴게요. 한국교회 다음 세대 살아야 됩니다.
아멘.
어, 요 상태로 이십 년 가면은 한국의 미래 없고 선교할 동력 자체를 잃게 될 겁니다.
아멘.
어, 예수님 재림하시는 게 예, 우리의 기다림이잖아요. 근데 주님 재림하실 때 우리 한국교회가 땅끝까지 선교 가서 수많은 구원받은 영혼들과 더불어 재림하시는 주님을 영접해야지, 우리 자체도 허우적거리다가 주님 영접하는 일은 절대로 발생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이 일을 위해서 다음 세대 살리는 놀라운 역사가 다시 출발되게 하시고 새로운 부흥의 바람이 다시 불게 해주십시오 라고 꼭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예, 마지막으로 시청자분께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멘. 네, 하여튼 여기 안희환 목사님 옆에 있는 게 영광이고요. 아, 예전에 밥 먹고, 아, 정말 우리 목사님께서는 꼭, 아, 꼭 한국교회에서 귀한 일꾼이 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한국교회가 정말 바라볼 수 있는 또 이런 자리에 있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 전 준재벌도 아니고요, 돈도 없고요. <laughs> 그 다음에 스물네 개 학교 한 게 아니라 교회들입니다.
<laughs>
교회. 그래서 지금 아, 뭐 터는데 털 게 없고요. 그 다음에 또 제 소망 하나는 우리나라의 다음 세대가 일어나서 아, 정말 기도하는 거, 옛날에 우리 선교한국 있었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한국 선교 다시 일으켜서 우리 선교한국 다시 코로나가 끝나면 모여 열방 선교 이루고, 또 지역에 어렵고 힘들어하는 이 고, 고통 가운데 있는 교회들, 특별히 코로나 때문에 움츠려 있었던 이 사람들이 나와서 정말 같이 예배하고 또 함께 누리고, 그리고 열방에 다니며 복음을 증거하고 지역교회를 일으키는 그러한 귀한 공동체인 아이엠 인터내셔널 미션이 될 것을 여러분에게 약속드리고 또한 기도해 주셨으면 너무 좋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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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네, 아멘.
아, 이제 그 설계한 것들도 학교 어떻게 진취약되는지, 예, 그런 과정들, 아, 여러분들에게 기회 되면 또 알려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네, 다음 세대 선교센터입니다.
<laughs> 예.
<laughs> 학교가 아니라 저희는.
예, 예.
<laughs> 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laughs>
할렐루야.